예, 안녕하십니까. 배고남 한 대표입니다. 어, 오늘 만져볼 엔진은 그 YAMAHA SX 사이공 KSH 이백삼십 마력 엔진입니다. 저 멀리 거제도, 경남 거제도 남부에서 뜯어갖고 온 엔진인데, 원래는 엔진을 갖고 와서 정비할 예정은 아니었습니다만, 어, 점검 중에 댐퍼 풀리하고 뭐 기타 여러 개 엔진에서 그 손봐야 될 부분들이 생겨서 그래서 피치 못하게 엔진을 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필터에 적혀 있는 것처럼 엔진 사용 시간이 꽤 많습니다. 지금 뭐 이천백팔십육 시간. 어, 원래는 소모품 종류만 하기로, 어, 예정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해수펌프 지난번에 보셨죠? 해수펌프 임펠러, 그 다음에 연료 필터, 예, 연료 필터 교환해야 되고, 그 다음에 타이밍 벨트는 요 커버 안에 들어있는데 타이밍 벨트 열어서 확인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가장 엔진을 내려야 되는 가장 큰 문제는 요 댐퍼 풀리입니다. 지금 보시면 엔진 댐퍼 풀리가 헛돌죠? 엔진은 가만히 있는데 벨트가 돌아갑니다. 요 댐퍼 풀리가 지금 안에 그 고무 실이 망가져 가지고 그쪽에서 지금 헛돌고 있습니다. 고, 일단 그것 때문에 사실은 엔진을 내렸죠. 그리고 다른 부분은 터보를 한번 살펴보면 터보도 간극이 꽤 넓습니다. 요거는 얘기를 해서 말씀드려서 터보 간극 수리를 하는, 아, 원래 의뢰가 된 거는 요 지금 사이공용 그 스턴드라이브인데, 스턴드라이브 이쪽 그 bellows 쪽이 손상이 돼서 이쪽으로 물이, 요 안에 물이 가득 차 있었고, 요 짐벌 베어링은 붙어서 결국에는 빼다 빼다 같이 딸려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베어링 교환 작업을 해야 될 테고, 물이 들어가면 요 실링도 터져서 오일이 셀 테니까 그 작업도 겸사겸사 같이 할 겁니다. 예, 노즐이 다 나왔습니다. 아, 노즐이, YAMAHA 노즐이 이렇게 생겼죠. 보통 요 노즐 팁 끝에 여기가 이제 오래되면, 어, 분사가 제대로 안 돼서 무화라고 합니다. 전문용어로. 아, 그러니까 안개처럼 그 디젤 연료가, 경유가 분사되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죠. 여기 있는 거는 분사 펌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사 펌프에서 밀어주면 최종적으로 연료는 이 끝에서 실린더 안에서 분사가 되는 거죠. 여섯 개를 전부 다 빼서 요거는 그 전문점에다가 맡겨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상이 있으면 요 끝에 있는 팁만 바꾸든가 아니면은 조정이 가능하면 조정해 갖고 압력을 좀 조절해 보는 방향으로. 이제 연료 필터를 뜯어보고요. 이 냉각수를 빼고 있으니까 타이밍 벨트 커버를 한번 벗겨보죠.
예, 연료 필터를 뺐습니다. 한번 부어볼까요? 안에 연료에 물이 있거나 뭐 그런지 한번 비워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뭐 물이 있거나 그러진 않네요. 음, 뭐 그나마 괜찮습니다. 보통 물이 이 안에 꽉 차 있으면 부으면은 녹물이 쭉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뭐 괜찮네요. 아, 물은 없는 것 같습니다. 맞아. 요거는 비우고 새 연료 필터를 꽂아주면 되죠. 아, 요 뒤에 있는 거는 뜨개 센서입니다. 그래서 물이 들어가면 요 지금 그 뜨개 센서 요 스위치가 작동을 하면서 계기판에 이 유수분리기에 물이 찼다라는 경고등이 뜨게 됩니다. 그 역할을 하는 건데, 필터만 나오니까 요건 풀러서 다시 재사용하고 필터만 바꾸도록 하죠. 네, 필터 새거. 참고로 저희 웨스트마린에서는 요 YAMAHA SX 사이공 시리즈, 삼칠공 시리즈 오일 필터, 연료 필터, 임펠라 등을 아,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베이스 엔진이 도요타 에이치제트 원 엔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도요타 마크가 붙어 있죠. 연료 필터. 그래서 요 지금 뜨개 센서, 뜨개 센서는 물이 들어오면 이렇게 달려 있죠. 연료 필터 물이 차면 요 뜨개가 뜹니다. 그러면서 그 스위치가 작동하고 그 다음에 그 계기판을 점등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항상 갈기 전에 오일 실링에다가 엔진 오일을 조금 발라주면 됩니다. 손으로만 잠궈줘도 충분합니다. 이제 타이밍 벨트 뜯어보죠.
예, 댐퍼 풀리를 뺐습니다. 아, 여기 달려있던 거고, 풀리가 어느 정도 마모됐냐면 그냥 손으로 쑥 빠질 정도예요. 원래는 여기가 지금 고무인데 고무에 이렇게 딱 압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도 그렇고 뒤쪽 벨트가 걸리는 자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 이런 식으로 그냥 빠져나올 정도로 요 고무가 지금 마모가 돼 갖고 완전히 매끈매끈할 정도죠. 수명이 있습니다. 계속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망가져 버리면 대책이 없죠. 이 풀리는 이렇게 세 가지가 통째로 다 압입이 돼서 나옵니다. 가격이 꽤 비싼데 그래도 이대로는 쓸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풀리가 뒤로 밀려나가면서 역시 이 케이스를 좀 약간 마모시켰네요. 일단 진단은 다 끝났네요. 이제 부품 오더하고 부품이 오면 조립하면서 싹 청소하고 도장도 좀 새로 하고 뭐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조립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때 다시 뵙죠. 감사합니다. 자, 이제 부품이 마침내 일본에서 도착했습니다. 아, 그 다 삼 단 분리가 됐던 댐퍼 풀리가 새거로 왔네요. 아, 이렇게 붙어 있어야 맞는 거고, 요거 요거 가운데 거 삼 단 분리가 됐었죠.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고무가 중간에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이 고무가 오래되면 닳아가지고 빠져버리는 거죠. 오래됐다고 하니까 얼마나 오래됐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 엔진은 이십 년 된 겁니다. 이십 년이면 오래됐죠 뭐. 자동차에서 이십 년 넘게 쓰는 엔진 흔치 않습니다. 그 다음에 타이밍벨트 tensioner, 타이밍벨트까지 도착을 해서 교환 작업을 이제 한번 해보죠. 먼저 타이밍벨트랑, 아, 피디가 참 말하지 말고 하라고 했지. 타이밍벨트 교환 주기는 천 시간, 천 시간. 도요타 엔진이 베이스이기 때문에 도요타 마크가 붙어 있죠. 타이밍벨트 교환할 때는 tensioner를 달고, 지금 나오는 거는 여기가 스프링으로 돼 있어서 자동 조정 되게끔 돼 있습니다.
예, 거제도권 스턴드라이브 수리입니다. 아, 스턴드라이브는 그 여기 있는 그 bellows가 물이 새는 바람에 어, 이쪽에 있는 그 드라이브 샤프트, 어, 여기 보이죠? 요게 물에 잠기는 바람에, 그래서 지금 여기 실링이, 어, 실링이 터지고, 그 다음에 요 축 지금 이제 가공을 해서 깨끗한데 요 부분이 실링 닿는 자리가 요렇게 들어가는데 닿는 자리가, 어, 울퉁불퉁하게 녹이 나는 바람에 그래서 가공을 새로 싹 하고 요 실링을 새 걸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오일 싹 빼고, 그다음 필터, 요 뒤에 있는 필터 청소하고, 그 다음에 킬 깨진 거 용접해서 수리하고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이쪽에 이제 조립하고 오일만 새로 넣고, 그 다음에 요 십자 베어링 지금 여기 이제 분해가 돼 있는데 십자 베어링에 그리스를 새로 집어넣고 원활히 잘 작동되도록 만들어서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조립하고 방청도장을 살짝 해주고, 나중에 여기다가 오링을 두 개를 껴줘야 됩니다. 오링 두 개 껴주고 더 달면 되겠네요. 이제 오일 넣고, 오일 넣을 때는 역시 요 밑으로 넣어서 요 위에 보시면 air vent hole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넘칠 때까지 넣으면 됩니다. 예, 어, 거제도 YAMAHA 엔진 시동 걸어서 테스트하는 중입니다. 아, 알피엠이 좀 낮은데, 알피엠 낮은 거는 아마 분사펌프에서 조금 조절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그 외에는 뭐 별다른 증상은 없네요. 어, 노즐도 수리를 해서 흰 연기도 안 나오고 엔진 소리는 괜찮은 편입니다. 엔진 소리는 조용하고 좋네요. 이제 갖다 달아야겠습니다.